나오나? 네, 안녕하세요. 네, 골목길 바텐더입니다. 오늘은 좀 제가 겪은 것도 있고 휴식에 대해서, 휴무에 대해서 좀 중요성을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제가 오늘 이제 12시 지났으니까 3월 31일 기준으로 이틀 전 수요일 날 제가 하루 좀 쉬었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쉰 거고요. 진짜 제가 한 1년에 쉬는 날이 아마 열흘이 뭐야? 한 5일도 안 될 거예요. 5일이 뭐야? 진짜 한 3일 되나? 진짜 아파서 쉬는 거 빼고는 진짜 3일도 안 될 거예요. 예. 일반적인 이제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은 아마 들으시면 되게 놀라실 것 같기도 한데, 일단 저는 진짜 쉬는 걸 되게 싫어합니다. 일하는 거 되게 좋아하고요. 그리고 좋아하는 일을 아무래도 하다 보니까 아무튼 되게 좋아합니다. 네, 일하는 걸 되게 즐겨하고 있고, 그러면은 이제 이게 근데 제가 아마 제목을 아마 꼭 휴무나 아마 휴식을 챙기세요 뭐 이런 식으로 제목을 달 건데, 지금 내용이 약간 좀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가 문제냐라고 이제 아마 여쭤보실 것 같은데, 좀 바야흐로 이제 한 2018년도인가 한 10월쯤인가 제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2018년도 그냥 한 가을 즈음이라고 할게요. 그때는 여자친구가 있었는데 지금은 없는데 아무튼 그때는 여자친구가 있었는데, 그때 제가 그때도 잘 안 쉬니까 여자친구가 너 이번 그날 안 쉬면은 나 만날 생각 하지 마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억지로 집에서 하루를 쉬게 됐습니다. 그리고 여자친구가 그 당시 있던 여자친구가 집 밖으로 나오지 말아라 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집에만 있었고, 그러다가 이제 한 좀 새벽 즈음에 이제 친한 이제 손님분이 이제 자기 집으로 초대해가지고 이제 스테이크나 뭐 이런 거 해줄 테니까 해서 간단하게 식사나 좀 하자 그래가지고 그냥 그 친구 집에 가서 식사하고, 그리고 과음도 아니었어요. 정말 그러니까 반주로 그냥 한두 잔 이렇게 먹고 잘 쉬다가 집에 와서 또 잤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푹 쉬었고 다음날 출근을 했는데, 가게에서 쓰러졌습니다. 진짜 정말 이렇게 기둥이 부러지듯이 정말 그냥 소파에서 주저앉았어요. 네, 이거에 제가 드리는 말씀은 제가 그때도 거의 1년 가까이 안 쉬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계속 한 템포만 계속 유지를 하다가 이게 하루 잠깐 쉰 거잖아요. 하루 잠깐 쉬니까 이게 약간 리듬이 약간 어긋나면서 그 긴장돼 있던 게 탁 풀어지면서 몸에 갑자기 무리가 확 왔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 그것도 그렇고, 그리고 제가 요 근래 또 느낀 게 있는데, 제가 일을 되게 재밌어 하고 그리고 일을 되게 편하게 합니다. 진짜 손님이 있는데도 막 누워있고 그래요. 네, 이거는 뭐 권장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예, 그냥 제 스타일인 거고, 예, 많은 손님분들이 좀 이해해 주시고, 네, 그런 거기 때문에 권장하는 스타일이 아닌데, 아무튼 이제 뭐 편하게 하고 누워서도 일하고, 뭐 이건 제가 개선해야 될 방안이긴 하지만 아무튼, 근데 제가 그동안 일을 되게 방금 전까지 즐기면서 한다 그랬잖아요. 네, 제가 안 쉬고 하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불과 한 2, 3년 전만 하더라도 제가 일을 할 때 일이 너무 재밌었어요. 일이 너무 재밌었는데 지금은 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일을 하면, 예를 들어 칵테일 주문을 받으면 원래대로라면 칵테일 주문을 받으면 그냥 해야 되는데, 칵테일 주문을 받으면 칵테일을 한 게 재밌으면서도 하기가 싫은? 그러니까 이게 좀 설명하기 싫은 되게 뭔가 오묘한 짜증이 조금 섞여 있었어요, 항상. 이게 어느샌가부터 좀 그런 게 좀 생기더라고요. 근데 제가 아마 이번에 안 쉰 거는 거의 진짜 기록적이거든요. 거의 한 진짜 아파서 안 쉰 거 빼고는 진짜 몇 년 동안 안 쉬었는데, 예, 그게 좀 저는 개인적으로 문제가 되었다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매너리즘으로 좀 빠지고, 네, 사람이 뭐가 좀 익숙해진다고 하잖아요. 제가 쉬면서, 아니, 쉬는 게 아니라 처음에는 사람이 이렇게 뭐가 하기 싫은 게 있는데 하기 싫은 게 점점 늘어납니다. 쉬지를 않으니까. 예를 들면 제가 제 자신을 되게 꾸미는 거를 좀 되게 좋아하는데 어느 순간부터 씻는 것도 귀찮아하고, 그리고 나중에는 일어나는 것도 되게 귀찮아했어요. 그래가지고 몸은 멀쩡한데 그냥 일어나는 게 싫어가지고 30분이고 1시간이고 늦게 오픈한 적도 되게 많고요. 그러다 그냥 잠들어 버려가지고 하루를 날린 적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처음에 우울증인가도 좀 생각을 많이 했고 그랬는데 번아웃인가도 싶었는데, 제가 수요일날 되게 쉬었다고 하루 쉬었다 그랬잖아요. 그렇게 하고 오늘 이제, 아니, 목요일날 오픈을 하는데 손님이 없고 좀 한가함에도 불구하고 거의 누워있지도 않았고 되게 좀 즐겁게 일을 했습니다. 이거는 좀 추후에 제 몸 상태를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좀 심각해지면 제가 정신과도 한번 갔다 와볼 생각이거든요. 일단은 목요일, 그러니까 사실 그냥 오늘이죠. 오늘 일하는데 되게 너무 즐겁게 일했고 사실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원래 손님분들이 칵테일 추천해달라 그러면은 약간 되게 퉁명스럽게 사실 추천을 좀 해드렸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너무 좀 그동안 너무 좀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오늘만큼은 좀 되게 추천해드리는 것도 되게 즐겁게 추천을 해드렸어요. 불과 딱 하루 쉬었을 뿐인데. 네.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저도 모르게 너무 좋아하고 사랑하는 일에 대해서 저도 모르게 되게 매너리즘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거를 좀 빠지게 된 것 같기도 하고, 네, 뭐 그렇습니다. 이게 제가 원래 이런 걸 되게 정리를 하고서 사실 영상을 찍어야 되는 게 맞는데 어떻겠어요? 되게 귀찮아하는데. 네, 그래도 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급하게 영상을 남겨봅니다. 네, 원래 영상을 남겨야 될 게 좀 많이 있었는데 이게 가장 먼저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영상을 남기는 거니까 좀 두서가 없더라도 꼭 한번 누군가에게는 좀 마음속에 좀 들어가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휴무를, 아니 휴무나 뭐 이런 거를 꼭 언제 뭐 주기적으로 쉬어라 뭐 이렇게까지는 말씀을 사실 못 드리겠어요. 예, 다 누구나 하루 막 쉬면은 그만큼 가게에 대한 손해도 있으실 거고, 뭐 아니면은 그게 아직 정립이 안 되신 분들, 그러니까 휴무는 어떻게 잡으시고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라고 저는 감히 말씀은 못 드리겠어요. 저도 저만의 방식으로 이제 앞으로 쉴 거고, 네. 근데 하지만 꼭, 꼭, 예, 진짜 휴무는 한 번씩 만들어서 쉬시기를, 예, 꼭, 꼭, 예, 제가 겪고 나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제가 4월이면은 9주년이거든요. 네, 만 9년이다. 만 9년. 그래도 나름 적지 않게 가게를 해왔다고 생각하는 입장에서 꼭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네, 우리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아야죠. 그래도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인데, 네, 그러니까 꼭, 꼭 한번 휴무를, 예, 만들어 보시고, 예, 자기 자신에게 조금의 사치와 조금의 행복을 좀 선물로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고요. 제 자신에게도 이제 휴무를 주고 좀 컨디션을 계속 좋게 만들어서 앞으로는 최소한의 이제 컷 편집이라도 그리고 노트북을 사서라도, 예, 조금씩이라도 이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되게 느리겠지만, 예, 업데이트 되는 모습을, 예, 조금씩이라도, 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들, 예, 건강하세요. 저도 건강하겠습니다. 뿅!